와, 너무 좋아요. 오늘의 포인트도 아주 기대감 바짝 불러일으키는 그런 포인트입니다. 어떤 고기들이 나올 것인지, 어떤 어종들이 나와서 또 미스터리를 반겨줄 것인지. 사실 오늘 미스터리가 머리에 힘 좀 주고 왔어요. 왜냐? 오늘 소개팅 있는 날이거든요. 누구랑? 바닷가에서 고기랑. 오늘은 미스터리가 고기랑 소개팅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머리에 힘을 잔뜩 주고 왔죠. 자, 오늘도 이제 꽃게식 낚싯대를 사용해 가지고 낚시를 할 계획입니다. 야, 지난번에 제가 꽃게식 낚싯대를 사용하고 나서 이제 보편적으로 진출식 낚싯대만 일반적으로다가 이제 방파제에서 보이고 하다 보니까 꽃게식 낚싯대에 대한 문의도 상당히 많이 주셨는데, 꽃게식 낚싯대가 사실은 이렇게 이제 3절 내지는 4절로 이루어져 있다 보니까 불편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이미 써보신 분들은 와, 한번 체결해 놓고 나면 가이드 틀어질 일도 없고 상당히 편하다, 이런 입장이 대부분입니다. 자, 가이드를 쫙 맞춰주고, 자, 진출식은 사실상 휴대 편리성 빼고는 미스터리는 이 사용을 했을 때 이 꽃게식이 확실히 더 장점을 많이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초리대 보시면 상당히 진출식만큼 잘 촐랑거립니다. 잘 촐랑거리고 허리는 단단하게. 이게 바로 꽃게식 로드가 가지고 있는 장점입니다. 지난번 너튜브 게시판에다가 어떤 분께서 이런 말을 남겨주셨어요. 미스터리님이 바늘을 감는 거 보니까 보지도 않고 순식간에 감아버리더라. 그걸 디테일하게 볼 수 있는 게 어디냐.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 바늘과 목줄을 이렇게 준비를 하시고, 이 상태에서 원을 한번 이렇게 내줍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앞뒤 카메라를 같이 찍고 있어요. 자, 이렇게 이제 원만 내주고 나면 이제 끝입니다. 끝. 자, 제가 안 보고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해가지고 당겨주면 바늘 하나 지금 다 묶었습니다. 이렇게.
자, 이걸 궁금해 하셨던 것 같아요. 이 방법이 바늘 묶는 거에는 세 가지 정도의 방법이 있습니다. 세 가지 정도의 방법이 있는데, 우리 그 찌낚시 하시는 프로님들은 대부분이 다 이 방법으로 묶으세요. 왜냐? 갯바위에서는 이 라이트를 바다 쪽으로 쏘는 게 거의 금기시 되어 있습니다. 불문율이에요, 불문율. 고기가 흩어진다. 그래서 바늘을 보지도 않고 그리고 목줄을 보지도 않고 묶을 수 있는 이 방법들이 다 숙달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그러다 보니까 이 매듭법에 대해 가지고 아주 어릴 때부터 사용을 하다 보니까 바늘 하나 묶는데 5초 잡고 묶고 마무리하는 데까지 5초면 이렇게 끝이 납니다. 이 방법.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서프 전용 바늘 18호하고 하나는 요게 14호입니다. 14호 바늘. 자, 요렇게 잡았죠. 요거만 딱 잡으면 끝입니다. 이렇게 잡아 가지고 이것도 안 보고 해도 돼요. 이렇게 원을 만들었죠. 원을 만들고 이 상태에서 잡아 가지고 그냥 손을 넣어 가지고 돌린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 딱 잡고 당겨주고 끝에 요거 당겨주고 끝입니다. 또 이렇게 하나가 나왔어요. 마지막 마무리는 항상 묶이는 쪽 바늘 귀를 받쳐줄 수 있도록 요게 이렇게 돌아가지고 요게 마무리입니다. 요게 요 바늘귀 위에 이렇게 올라타야 돼요. 올라타야지 후킹이 돼도 이게 미스 바이트가 안 나고 잘 걸려줍니다. 자, 오늘의 바늘 묶는 방법이었습니다. 자, 미끼를 청갯지렁이 하나하고 염장된 참갯지렁이 그렇게 이제 서로 갈라 가지고 나눠서, 그리고 포인트도 분산을 해 가지고 던져놨습니다. 지금 그 저쪽 앞쪽에 작은 섬이 하나 있어요. 작은 섬과 이제 또 방파제 쪽으로 흐르는 물골, 그 사이를 공략하는 한 대의 낚싯대고, 또 얘 같은 경우에는 저쪽 먼바다 쪽을 향해 가지고 물이 움직이는 쪽으로다가 캐스팅을 해놨습니다. 근데 또 저쪽 앞쪽으로다가 지금 양식장이 쫙 포진해 있습니다. 양식장들 항상 참이에요. 양식장이 있는 포인트는. 그래서 얘는 지금 그 청갯지렁이가 조금씩 따이네요. 따이는데 아직 입안 깊숙이 훅은 안 되는 상태입니다.
자, 좀 전에 설명드렸던 도도독 치는 그런 입질이 지금 몇 번에 걸쳐 들어오는데, 문제는 포인트는 이겁니다. 청개지렁이를 3마리를 달아놨습니다. 3마리. 바늘 하나에다가 잎깨기를 2개를 하고, 그리고 하나는 살짝 바늘 목줄 매듭 부위까지 올려놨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입이 큰 어종이 아니면 그걸 한 번에는 못 먹기 때문에, 자, 뒤에서부터 하늘거리는 한 마리씩 따먹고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런 건 아까 전에 또 미스터리가 전문이지. 챔질의 달인. 네. 자, 지금 끌어주기를 어느 정도 반복을 했었는데 살짝 이렇게, 여기는 지금 사질하고 뻘이 같이 섞여 있는 그런 지형입니다. 걸어냈어요. 걸어냈어. 걸어냈어. 근데 오, 나름 뭔가 힘을 쓰긴 하는데, 힘을 쓰긴 하는데, 힘을 쓰지만 작은 어종이 힘을 쓰고 있습니다. 자, 고기가 있다는 것만 확인되는 정도의 사이즈. 야, 도다리냐? 도다리냐? 자, 보시면 아주 손바닥만한 이런 애가 이 봉돌 무게가 무거우니까 계속 까딱까딱까딱 당기기만 하는데 확실하게 후킹이 안 되는 그런 장면이었습니다. 야, 손바닥만한 사이즈입니다. 손바닥만한 사이즈. 자, 지금 그 미끼가 여러 마리가 달려 있었던 거, 아까 제가 3마리가 달렸다고 했었죠. 그 중에서 목줄 위로 올려놓은 거, 그거는 그대로 있고, 뒤에 달아놓은 2마리를 계속 뜯어먹고 있었던 거예요. 흡입하는 방식으로다가. 그러다 보니까 마지막에 조금 더 깊게 먹었을 때 후킹이 돼갖고 올라오는 그런 장면. 조금 사이즈가 크면 물론 그냥 한 방에 덥석덥석 가져가기도 하지만 뭐 매일 그런 애들만 올라올 수 없는 그런 바다입니다. 자, 이 조그만 돌가자미 새끼네요. 한 뼘도 채 안 됩니다. 그러니까 계속 깐죽대기만 하죠. 자, 안녕히 가세요.
자, 오늘도 또 하나의 생명을 또 잘 크게끔 보내줬습니다. 자, 지금 좀 전에 가자미를 낚았던 이 채비에 싱커가 40호입니다. 40호. 40호인데 사실은 여기에 40호가 버거워요. 근데 제가 생각하는 어종이 있어 가지고 지나가던 우리 농선생 농어 한 마리 걸려줄까 해가지고 40호 싱커를 달아놨어요. 그래야지 이제 싱커는 박혀있고 조류가 움직임에 따라 가지고 채비가 더 뜨게 돼 있습니다. 이 싱커가 좀 무거우면 무거울수록 그 자리를 지키게 되겠죠. 그래서 그렇게 했는데 저 작은 가자미는 이 채비를 상당히 버거워합니다. 앞전 방송에서 설명드렸다시피 이제 싱커 호수도 조과에 상당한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뭐 20호, 20호, 27호, 30호 시중에 나오는 그런 싱커들을 골고루 가지고서 다니면 현장 상황에 맞춰 가지고 아주 디테일한 낚시 운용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이것도 조금 전 그 길목으로다가 다시 던져 놓겠습니다. 자, 1번 낚싯대가 계속 당겼다 놨다 당겼다 놨다 합니다. 조류는 분명히 움직이고 있는데 조류의 방향과는 다른 지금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까 제가 그 초반에 세팅할 때 바람 터지기 전에 빨리 세팅해야지 그랬는데, 세팅하는 상황에 바람이 터지면 세팅이 힘드니까 일단 던져놓고 시작하자는 마음에서, 근데 아니나 다를까 지금 바람이 있습니다. 아, 뭐가 물었다가 뱉었어요. 금방 탕 챔질을 했을 때 무겁게 쫙 당기는 힘이 있었거든요. 자, 이러면 더 감지 말고 이 자리에서 그대로 스테이 기다려 주는 겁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이렇게 그 적정 텐션을 유지하고 있을 때 낚싯대가 지금 팽팽하게 라인이랑 또 내 몸이랑 텐션을 유지하고 있을 때 다시 당기면 이렇게 옵니다. 오, 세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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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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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세다. 와. 자, 누군가. 감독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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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뭐야? 와, 세다 했는데, 와, 엄청 세다. 감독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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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뭐야?
오! 오! 쥐노래미가? 오! 이거 쥐노래미 아닌데? 와! 지금 물속에서 움직이는 거 보세요. 와, 끌어올리는데 제가 잠깐 요 앞에서 스테를 했는데, 와, 파고드는 힘이 엄청납니다. 자, 일단은 어떤 어종인지 확인을. 와, 낚싯대 무겁다 이거. 저봐, 저 힘쓰는 거 보이시죠? 자, 낚싯대가 부러지더라도 한번 들어 올려 보겠습니다. 자, 이리 와. 이제 시청자들한테 인사하자. 자, 하나, 둘, 셋. 으쌰! 와, 고랑치, 등가시치, 고랑치. 와, 어마어마하다. 이만한 고랑치는 역대급입니다. 역대급. 오, 얘들이 힘이 붕장어보다 더 좋습니다. 우와, 난리가 났어요, 난리가. 야, 랑치야, 랑치야, 잠깐만 기다려, 잠깐만. 아, 형이 안 아프게 해줄게. 안 아프게. 안 아프게 해줄게. 가만 있어봐. 이거를, 잠깐만 있어봐, 잠깐만. 아우, 지금 괴생명체를 만나가지고 지금 어쩌야 할 줄 모르는 이 미스터리. 자, 하나, 둘, 셋. 와, 힘이 장난이 아닙니다. 와, 와, 오, 훅. 놀라운 미스터리 후킹력. 와, 한 뼘, 두 뼘, 내려라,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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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어마어마합니다. 와, 이거 지금 그 민물에서 가물치 쏘가리, 예, 밀지마, 꼬리를 미는 거 봐, 미는 거 봐. 와, 가물치 쏘가리 잡았을 때처럼. 오, 일단 <laughs> 얘 안 아프게 조금 놔줄게요. 바닥에 놓고 인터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발악을 하는 거 보세요. 얘들이 보통은 낚시를 가보면 한 20cm 정도 되는 그런 사이즈의 이 고랑치들을 만날 수가 있어요. 정식 명칭은 등가시치입니다. 얘들이 딱 깔끔하게 농어목입니다. 농어목과의 고기들이 보면 상당히 맛있어요. 맛있고 힘이 좋아요. 그런데 이만한 대물 고랑치를 만난 것은 미스터리 오늘 처음입니다. 오, 힘이 지금 이게 한 50cm 정도 됩니다. 50cm 정도. 자, 멋있는 아이 인물 감상 한번 하실게요.
와, 이 정도 사이즈의 등가시치는 만나기 힘든 사이즈입니다. 정말. 와, 어마어마했습니다. 그래, 향도 좋아. 그래, 감성돔 같은 잡어 따위하고 향이 다르구나. 그래, 난 너 같은 애들이 좋아. 자, 이거는 묵고 따블이 안 됩니다. 이 정도 사이즈면 거의 최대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안녕히 가세요. 우와, 물속에 들어가자마자 그냥 파고 들어가 버리네요. 와, 굉장했습니다. 굉장했어요. 오늘 또 미스터리가 한 건 했습니다. 이게 바로 띵동입니다. 야, 이제 우리 밤낚시의 동반자. 아, 얘를 별명을 띵동이라 붙여줄까? 아, 참. 얘가 달려야 되겠죠? 어둠이 이제 싹 내리고 노을도 너무 멋있어요. 꼭 오로라처럼. 좋아. 자, 지금 그 오른쪽 2번 낚싯대가 계속 쫙 당겼다 놓고 당겼다 놓고. 자, 이게 딱 뭐냐면은 두 가지입니다. 두 가지. 몰, 수중 풀들이 걸려가지고 조류의 영향을 받던가, 아니면 작은 붕장어들은 사실 저런 식으로 표현을 안 합니다. 또 불가사리 혹은 꼼장어 뭐 이런 거죠. 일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텐션을 요럴 때는 바짝 주고, 어휴, 잠깐만, 지금 얘를 살짝 열어주고 1번 대가 더 강하게 팡 쳤습니다. 1번 대가 또. 와, 요거 크다, 크다, 크다. 요것도 크다. 요것도 크다. 좋아, 좋아, 좋아. 자, 저쪽이 수심이 조금 떨어지는 지형입니다. 아까 제가 설명드렸다시피 이 지형 자체가 이 사질로 어느 정도 구성은 돼 있는데 홈통처럼 뭔가 떨어져 있는 지형이라 가지고, 자, 초반에는 컸는데 끌려오는 거는 그렇게 안 큰 이런 장면입니다. 자, 물에 떴어요. 자, 누구세요? 이리 와보세요. 이리 와보세요. 이리 와보세요. 아, 자, 이렇게 멋진 후킹 실력이 있었습니다. <laughs> 미스터리에 이 지금 보리멸이, 이 몰풀하고 같이 걸려가지고 그 주변에서 내 미끼를 다 따먹고 계시다가 놀라운 미스터리의 후킹 실력에 이렇게 옆구리 교통사고가 발생했어요. 자, 보험회사 일단 접수하고 보험회사 전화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얘 계시고, 자, 다시 얘는 또 뭐가 당기고 있었을까? 자, 얘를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얘는 드래그를 열어놨었는데 더 이상 가져가질 않네요. 아이, 우리 또 리메리 선생 때문에 얘는 놓친 것 같습니다. 자, 지난번에 제가 그런 멘트를 했었죠. 제발 이런 고기들 바깥에다가 던지지 말라고. 예, 물속에 다시 놔주면 됩니다. 일단 형이 보험 접수는 해줄게. 자, 잘 가라. 우와, 우와, 크다. 오, 우와. 릴이 평소보다 뻑뻑하게 감기는 소리가 들리시나요? 들리시나요? 야, 자, 와, 힘쓰는 거 봐, 힘쓰는 거 봐. 다 와서도 끝까지. 와, 이놈 봐라, 이놈 봐라, 이놈 봐라, 이놈 봐라, 이놈 봐라. 자, 자, 낮은 물로 해가지고 뿅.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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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즈 좋아. 오. 자, 빨리 가만히 있어. 자, 이럴 때 낚싯대를 세워놓으면 낚싯대가 또 부러질 수 있습니다. 자, 앞으로 싹 깔아가지고 저스트 모먼트 기다려. 와, 와, 야, 포인트 항상 말씀드리지만 어떤 포인트에 가던 간에 무조건 그 지형을 탐색을 해봐야 돼요. 탐색을 해가지고 채비를 한두 개 날릴 생각을 하고, 그리고 밑걸림이 있는 지형, 그리고 밑걸림이 없는 지형, 그 경계점을 찾아가지고 밑걸림이 있는 곳에다가 집어넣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러면 이런 무식한 쥐노래미들이 올라옵니다. 자, 시청자들한테 인사하자. 안녕하세요. 얘 정도면 묶고 따블입니다. 안녕히 가세요. 찌립 찌립 찌립. 왔다 왔다. 우와, 요것도 아까 개 사이즈다. 안 감겨 안 감겨. 좋아요. 그래서 이쪽 자리에서만 계속 입질을 받는다는 것은 저기 놀이터가 형성이 잘 됐다는 얘기입니다. 와, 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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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어. 오, 치는 거 봐. 오, 오, 앞에 줄이. 오, 야, 야, 안 돼, 안 돼. 야, 와, 여기에도 활성도가 아주 막, 아유, 왜 내 가방에, 이놈아, 내 가방이 그러는 거 아니에요. 딱 거기서만 나와요. 그 자리에서. 자, 그 자리가 어떤 자리냐? 저기 설명드렸던 홈통 있는 자리입니다. 홈통 있는 자리. 그거에 딱 걸려서 올라왔습니다. 정확했어요. 자, 기다리세요. 하나, 둘, 셋. 어이구야. 아이고, 아이고, 미안합니다. 하나, 둘, 셋. 어휴. 청개지렁이 꼬다리가 여기에 있고 참개지렁이가 이제 질기기 때문에 이렇게 목줄 위로 타고 올라가 버렸어요. 얘들이 지금 반짝반짝 하는 게 보일 거예요. 참개지렁이가 이렇게 물속에서 발광을 하기 때문에 고기들을 끝까지 유혹을 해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얘도 묶고 따버립니다. 아까 거보다는 조금 작아요. 얘는 딱 거의 39cm 정도 되겠습니다. 자, 안녕히 가세요. 자, 오늘의 띵동이었습니다. 띵동.